친구들, 주어진 x값의 범위에서 2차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X의 값의 범위를 주어주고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찾아서 푸는 문제에는 반드시 표준형으로 고쳐서 축의 위치를 찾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 축이 x값의 범위에 속에 들어가는가 아니면 밖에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빠르게 찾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기에 있는 이 2차 함수를 표준형으로 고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얘들아 설명해 줄게요. X의 값의 범위를 한정적으로 주고 2차 함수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가지고 푸는 문제는 2차 함수의 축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축을 찾아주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접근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바꿔볼게요. 자, y는 2분의 1로 묶어주죠. 2분의 1로 묶어주면 자, x제곱에 플러스 8x가 되고 8x의 반의 제곱 플러스 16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k는 밖에 있고 마이너스 16도 생겼어야 되는데 2분의 1과 곱해서 밖으로 빼주면 마이너스 8로 나오겠죠. 자, 그럼 이 녀석이 2분의 1에 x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8이다 라고 표준형으로 고칠 수 있겠고요. 그때 우리가 주어진 2차 함수의 축이 x는 마이너스 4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4다라고 하는 축은 주어진 x값의 범위의 안쪽에 위치하며 그리고 마이너스 5쪽에 가까운 곳에 있잖아. 그리고 2차 함수는 지금 보시다시피 아래로 볼록이니까 여러분들이 아래로 볼록이면서 축이 주어진 x값의 범위의 왼쪽에 가까이 있는 2차 함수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가 마이너스 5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자, 내려오다가 축을 갖고 다시 올라갈 건데 이 축이 마이너스 4야. 자, 마이너스 4는 0이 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더 멀리까지 올라갈 거고 그때 여기가 0일 것이다 라고 2차 함수를 대략이나마 예상을 할 수가 있죠. 다시 한번 얘들아, 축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축이 마이너스 5쪽에 가깝기 때문에 더 멀리 올라가는 건 x가 0일 때 2차 함수가 더 멀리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때 문제 준 힌트가 뭐냐면 최소값이 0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최소값은 어디서 생깁니까? 여기서 최소값이 생기죠. 최소값은 꼭지점의 y좌표와 같으니까 최소값은 4 빼기 8과 같고 이것이 0이 자, 최소값은 k 빼기 8과 같고 이것이 0이 되기 위한 k는 8이다 라고 찾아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k 자리에다가 8을 넣어주시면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없어지게 되고요. 자, 그럼 이제 요 식만 남게 됩니다. 자, 이제 최대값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최대값을 찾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최대값은 요 2차 함수가 가질 수 있는 가장 높이 있는 점이고요. 여기가 바로 최대값이 될 것이다 라고 알 수 있죠. 자, 최대값은 f 함수에 0을 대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위에다가 실제로 0을 대입을 해보면 2분의 1 곱하기 4의 제곱 16과 같아지게 되고 최대값이 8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정답은 4번 되겠네요.